이게 뭐지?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닥치고 차박입니다. 오늘은 바람도 많이 불지만 그보다는 황사 때문에 야외 활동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신 통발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통발의 미끼는 지금 크릴새우, 예, 크릴새우가 있어서 크릴새우를 예, 넣으려고 합니다. 또 한쪽에는 예, 전어, 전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어가, 전어가 몇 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정도 전어를 양파망에 넣어 가지고 어, 투망을, 어, 통발, 투망이래. 통발을 어, 던지려고 합니다. 어, 내일 아침 과연 뭐가 걸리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만에 뭐가 나올까? 어쨌건 일단 던져 보겠습니다. 네, 여기다 던졌습니다. 다시 이렇게 돌로 석축을 쌓는데 이런 데는 파도 때문에 어, 이리저리 흔들려 가지고 통발 회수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어쨌거나 한번 던져 봤습니다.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통발 뭐가 있나 보겠습니다. 짜자자잔, 짜자자잔, 짜자자잔. 이게 뭐야? 응? 이게 뭐지? 이게 뭐야? 군소, 군소, 군소. 어, 군소네. 음, 일단은 전어 있는 곳에 군소가 있었네. 미끼 전어에 군소. 어제 조금 깊은 곳에 던져놨던 통발을 걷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어? 뭐야? 응? 이게 뭐야? 볼락! 볼락이 한 마리 들어있네. 통발에 걸려있는 볼락 한 마리. 볼락입니다. 제발. 응, 손만 캐나 있겠어. 잡았으면. 다시 통발을 놓으려고 합니다. 미끼는 어, <laughs> 너무, 너무 많았던 전어, 이제 마지막입니다. 전어도 다 이제 떨어졌어요. 마지막 미끼로 전어를 이제 쓰려고 합니다. 통발 낚시 미끼 전어. 이번에는 조금 길게 한 이틀 정도 어, 여기서 있을 예정이라 이틀 정도 있다가 어, 거둘 예정입니다. 뭐가 들었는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양파망에서 꺼내 가지고 전어만 음, 넣어 보려고 합니다. 살짝 말린 거예요. 말린 거를 어, 조금 물에 불렸다가 넣으려고 합니다. 한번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잘 나올지 아니면 뭐가 될지 아닙니까? 아, 아무것도 안 들었습니다. 꽝. 꽝입니다. 꽝. <laughs> 세상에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 아, 게 한 마리 들어있네. 두 번째 통발을 보러 왔습니다. 이제 여기 두 번째로 꽝이 똑같아. 뭐가 팡팡. 아하.
이번 통발에는 에, 망상 하나, 그 다음에 우럭 새끼 한 마리, 게가 큰 거가 한 마리, 작은 거가 한 마리 이렇게 들어있네요. 음, 역시 통발은 저것처럼 양파망에 넣을 게 아니고 직접 고기를 넣어야지 에, 잡힌다는 거를 알았습니다. 아, 우럭. 에휴, 어린 녀석. 우럭, 우럭? 아닌데? 볼락인데? 꼭, 예, 우럭인 줄 알았는데 볼락인데요. 볼락. 볼락. 음, 맞아. 그 다음에 게. 이것도 깨물라. 아, 게가 소라. 민소라겠지. 이렇게 통발 낚시를 해보면서 여행의 다양한 재미거리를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그럼 통발 낚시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 다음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